그리고 원의 경기 결과를 말씀을 한번 드릴 텐데 일단 아프리카 프릭스의 주요 선수들 한번 볼까요? 오늘 경기에서는 역시 범프리카 지난 경기에서 MVP를 받았죠. 그리고 구태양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이제 이강 감독의 노예 같은 빼지 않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구태양을 일단 받고 시작한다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음흠.
그리고 마왕 deep-lying playmaker 역할을 잘해줬고 지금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연석 선수가 멀티골을 또 넣었고 최홍준 선수 잘해주는 멋진 모습을 보여줬던 아프리카 프릭스가 되겠습니다.
음흠. 네.
자, 그리고 FC1은 지금 굉장히 선수들이 많은데 일단 고유한 선수가 득점을 했었고요. 10번의 정희한 선수가 이제 지현우가 소속이 돼 있던 더너츠 사랑의 바보라는 노래 있었죠.
음흠.
예, 고 이제 밴드 소속이었습니다.
아하. 네.
유명한 연예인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 멤버의 변동이 좀 많은 팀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선수가 있을지는 이따가 또 저희가 경기에 들어가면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고유한 선수나 지난번에 좋은 모습 보여줬던 제트, 그 다음에 박영훈 선수, 이런 선수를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스타팅 라인업을 발표를 해드릴 텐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프리카 프릭스는 행주를 상대로 6대1로 승리를 했고 FC1 같은 경우에 푸스타즈에게 8대1 좀 큰 패배를 했습니다만 오늘 경기 한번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6번의 고유한 선수 지난 경기에서 득점을 한 바가 있었죠. 그리고 20번의 박영훈, 10번의 정희한 선수가 거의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1번의 문규박 선수도 나오고 있고 5번의 신지훈, 그리고 13번의 제트 선수까지 나오겠습니다. 13번의 제트 선수는 지난번에도 골키퍼 장갑을 끼고 난 다음에 굉장히 안정적인 선방을 보여준 바가 있었고요. 박영훈 선수 그리고 서브에 배치되어 있는 신기현 선수가 굉장히 좋은 이른바 빠따라고 하는 강력한 슈팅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아프리카 프릭스의 라인업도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골키퍼는 21번의 물레방아 깨비인데 사실 이강 감독이 이번 대회를 위해서 급하게 초빙한 신입 BJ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외모는 레온 같은 느낌, 팔다리가 굉장히 깁니다. 골키퍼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그리고 오늘 서브키퍼는 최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우, 뭐 골키퍼의 딱 적당한 체격이네요. 네.
팔다리가 굉장히 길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지난 경기 MVP 멀티골을 기록했던 범프리카. 범프리카는 이미 뭐 범야투레 이런 별명을 얻은 적이 있었죠.
네.
네. 그 다음에 이강팀의 에이스이자 노예 구태양입니다.
테크니션. 네. 그렇습니다.
지난 그 BJ 풋살 대회에서는 거제 폭격기 팀에 소속이 돼서 우승을 이끌었던 구태양이고요. 88번의 류뚱, 그 다음에 17번의 말왕. 말왕 선수도 지난번에 골키퍼 위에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13번 헤르메스, 부천FC 팬이 아닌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네, 그렇죠, 헤르메스죠.
그러네요. 네, 부천FC 서포터즈 이름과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총 12명의 선발 출전하는 선수들의 명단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아프리카 프릭스는 최용준 멀티골, 범프리카 멀티골, 연속의 멀티골이 있었고 FC1은 고유한 선수의 득점이 유일했습니다.
자, FC1이 좀 긴장이 될 겁니다. 이제 아프리카 프릭스의 실력을 지난주에 확인을 했을 거기 때문에 좀 긴장이 된 상태에서 오늘 경기 나올 것 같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지난 경기 자체가 아프리카 프릭스가 꽤 경기가 괜찮았거든요.
그러니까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 아프리카 팀을 우승후보로 뽑고 있거든요.
아하, 이유가 뭔가요?
네. 실력이 괜찮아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앞선 4경기를 봤지 않겠습니까? 물론 어벤져스라는 좋은 팀도 있습니다만은 아프리카의 힘 그리고 기술, 조화가 지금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프리카를 만나는 팀은 앞으로도 굉장히 부담이 될 겁니다.
예. 네. 아하. 네. 이주원 해설위원이 짚어주신 것처럼 사실은 BJ 풋살 대전을 지속적으로 치렀던 것이 선수들한테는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계속 나왔던 선수들이거든요.
네. 서로의 스타일을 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까지 2승을 마크한 팀은 푸스타즈가 유일한데 만약에 아프리카가 오늘 경기에서도 승리를 한다면 2승으로 뭐 득실차는 저희가 봐야 되겠지만 푸스타즈와 아프리카가 좀 치고 나가는 그런 결과가 만들어지겠죠. 원 같은 경우에 1주차 대회 때 패배를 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또 진다면 역시 행주와 2패를 마크하게 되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2회 한스타 연예인 풋살 대회 2주차 경기 1, 2경기는 보내드렸고 이제 마지막 경기죠. 아프리카 프릭스 대 FC1의 맞대결 잠시 후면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뭐가 좀 문제가 있나요?
어떤 부분이 문제가 좀 있을까요? 자, 본부석 쪽과 이야기가 좀 나누고 있고, 자, 문규박 선수가 먼저 <laughs> 범프리카와 악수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문규박 선수는 코미디 빅리그에 또 출연을 하고 있죠.
네.
네. 연예 풋살 대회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직군이 있어요.
맞습니다.
네. 아, 지금 유니폼 색이 사실 저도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좀 비슷해요.
네네네네.
요거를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조끼를 FC1 쪽에서 입기로 한 것 같습니다. 둘 다 형광펜색인데 이쪽이 이제 그냥 노란색 형광펜이면 초록색 형광펜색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FC1 쪽이 주황색 조끼를 입기로 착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시청자분들도 좀 보시기에 편하려면 조끼를 착용을 하는 게 좋죠. 네.
<coughs>
자, FC1 쪽에서 주황색 조끼를 착용을 하고요. 사실 이제 이렇게 조끼를 입으면 저희가 등번호가 잘 안 보이거든요. 네, 그게 좀 난감한 점이 있는데 저 어떻게 이게 다 아주 안 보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든 말씀을 네임콜을 좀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아프리카의 또 이강 감독이 또 BJ 이강이죠.
네. 그렇죠.
네.
네.
감독으로서 팀을